자, 그러면 지금부터 제십칠 회 한국 국제 이인극 페스티벌 개막식을 시작하겠습니다.
내민 여러분,
관객 여러분,
안녕하십니까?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이인극의 시대가 찾아와서 극장 앞을 메운 저 관객들의 우리.
내가 원하는 건 이극이야. 우우우. 내가 필요한 건 이극이야. 우우우. 내가 원하는 건 이극이야. 우우우. 바로 너, 너뿐이야.
페스티벌 개막식을
축하드립니다. 저희가 페스티벌마다 매년 주제가 있는데 어, 혹시 이번 십칠 회 주제 아시는 분 계실까요? 예를 들면 예전에 경계와 소통 이러한 주제로 저희가 항상 어, 어, 슈퍼 그레이트. 어, 너무 좋습니다, 이분들.
어, 야, 뭐, 뭐 누구한테 들었어요?
예, 어, 오늘 정답 자주 나오네요. 예.
아, 써 있어요.
예, 항상, 항상 정답은 가까이 있어요.
아, 아, 좋아 상생.
예. 이 안에 있어요, 정답은.
난 다른 말 하려고 했는데, 아, 내가 할 말을 빼앗았어요.
예. <laughs> 네. 예, 조화와 상생인데요. 이 페스티벌 안에서 정말 조화롭게 상생하자는 의미일 텐데 이번에 참여하시는 모든 이런 단체분들을 보니까 정말 조화롭고 상생하는 느낌이 딱 들더라고요. 중견극단도 있고요. 또 신생극단도 있고 파릇파릇한 우리 대학생 팀들도 있고 비행기 타고 날아온 해외 팀들까지 굉장히 조화롭게 또 이 각각의 극단의 색채들이 잘 어우러져서 굉장히 좋은 또 페스티벌이 될 것 같아요.
하시죠.
제십칠 회 한국국제이인극 페스티벌의 개막을
선언합니다.